좀 봐라!
좀
봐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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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안녕.
응? 나? 아, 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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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집 사는 마, 마누라.
어, 그래. 반가워. 같은 이웃사촌인데 인사가 늦었네.
어, 아, 그, 그런가? 어, 이, 이- 인사 한 것 같은데, 인사. 허허. 그, 그게 저번에 그 영화 있잖아. 그, 내, 내가 실수로 자, 잘못 예매해서 그게, 그러니까, 미안해서.
아, 소희랑 뭔 일 있었구나?
응? 뭐?
글쎄, 뭔 일인진 잘 모르겠지만 자주 까칠하거든. 신경 쓰지 마. 그럼 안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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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래. 아, 아, 아니, 안녕.
저 자식은 왜 자꾸 아까부터 허허거려? 재수없게.
얼굴만 예쁘다고 여자냐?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소씨는 참 이쁜데다가 털털하고 마음씨도 곱구나.
자, 이제 먹어도 돼요.
아, 네, 잘 먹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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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고 천천히 들어요. 많이 시장했군요.
아, 아, 아니요. 아, 네. <laughs>
어떻게 반주 한잔 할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저, 그런데 갑자기 저녁 먹자고 하셔서 깜짝 놀랐어요.
아, 그쵸. 뜬금없이 아줌마가 같이 저녁 먹자고 해서 당황했죠.
아, 아, 아니요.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기뻐서요.
제가 오늘 정호 학생을 보자고 한 이유는 사실...
정호 학생 아버님께서 정호 학생 문제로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다고 하셔서요.
네, 제 문제요?
네, 아버님께서 정호 학생을 많이 걱정하고 계셔요.
아, 네, 그쵸. 제가 많이 부족해서 아버지께 걱정을 많이 끼쳐드리긴 해요.
아니요, 부족하긴요. 정호 학생 정도면 아주 훌륭하죠. 전에 제가 무슨 고민이 있다거나 그러면 도움을 주고 싶다고 한 거 기억하죠?
아, 네, 그럼요. 그런데 정말 요즘에 너무 좋아요. 고민이랄 게...
어머, 진국 씨는 이제 재혼해야지.
아, 정말 괜찮습니다. 정호야, 아빠는 엄마밖에 없어. 저기, 연정씨 전화번호 좀 알아봐봐. 오늘 연정씨랑 저녁 먹고 영화 보기로 했거든. 아들이 아버지 좀 도와줘야겠다.
정훈의 아빠랑 우리 엄마랑 결혼하면 되겠네.
저기, 선생님.
네?
저희 아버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상하다. 왜 담배가 많이 없지? 내가 이렇게 많이 폈나? 음.
어, 소희야, 안녕. 나가는 것 같더니 집에 있었네. 어,
뭐야, 이 변태 같은 새끼. 내가 아는 척하지 말랬지? 어? 돼질래?
어, 아니, 저, 저기, 아, 아까는 시- 신경 쓰지 말라고 해서.
와, 이놈 머리도 나쁘네. 하긴 삐죽머리랑 친구니 어련하시겠어.
뭐 임마? 미친년이!
뭐, 이 또라이 자식이!
아, 아이씨, 이것들이 쌍으로 지랄이 아주 그냥.
아, 아니, 저, 저기, 그, 그게 아니라.
아, 짜증나. 왜 옆집엔 이상한 놈들만 사는 거야, 젠장. 야, 이것도 가져가. 불결해.
어! 소희 씨!
아이씨, 시끄러 임마!
아, 라면 사왔냐?
사왔냐? 사왔냐?
뭐고 정말 와적하노?
신경 쓰지 마. 병신이잖아.
아, 아따 사내 새끼가 자꾸 질질 짜고 지랄 빼고 쾅마 세레 불라.
얌마, 그럼 미친년한테 한 소리 들었다고 울고 그러냐? 이해할 수가 없네.
야, 마두라. 이거 안 먹으면 내가 먹는다?
다 불겠네, 불겠어.
아, 진짜 입맛도 없고 진짜 살기 싫어.
다 처먹고 입맛이 없대, 저 자식은.
이 자식 친구가 어? 지금 어? 시리에 빠져 있으면 어? 위, 위, 위로도 해주고 그래야 어? 친구지 어?
마, 그거 좀 시끄럽대. 그만 좀 징징대라. 빙씨가.
병신.
병신!
병신.
이 자식들! 그래, 근데 내가 니들을 친구라고 생각했다니 정말 병신 맞다. 잘 있어라 이 새끼들아. 이제부터 니들하고는 절교야!
야, 삐지는 건 내 캐릭터인데 왜 네가 가져가냐? 야, 어디가!
정우 학생 아버님이요?
네, 제 아버지요.
아, 정우 학생 아버님은 참 좋은 분이에요. 이렇게 정우 학생을 혼자서도 바르게 키워낸 걸 보면 잘 알 수 있죠.
아, 저 그런 게 아니라 남자로서.
아, 물론 남자로서도 상당히 매력적인 분이죠. 남자답고 중후한 멋도 있으시고.
아니, 저 그게 연정 선생님이 보시기에 남자로서 어떤지 궁금해서요.
음, 정우 학생은 그게 왜 궁금한데요?
예? 아, 아니, 그게 그러니까 아, 그냥 아버지께서 연정쌤을 좋아해서요.
정우 학생은 정말 어른스럽네요. 벌써 아버지 걱정도 진지하게 하고. 우리 애들이 정우 학생 반만 닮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네요.
네? 아니요, 소희랑 소연이도 잘하고 있는데요, 뭘.
요즘에 소연이가 정우 학생 많이 귀찮게 하죠? 매일같이 술에 취해서는.
아, 괜찮아요. 주사가 거의 없는 편이라서 그냥 그러려니 해요.
고마워요. 다행히 술에 취해 들어가는 곳이 정우 학생 자취방이라서 한편으로는 안심되기도 하지만 사실 소연이가 요즘 들어 특히 심하네요. 왜 그런지 짐작이 가서 오히려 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야, 고소연.
어, 어라? 누구? 아, 너구나. 안녕.
너 요즘 내 연락 쉽더라. 그렇게 하면 내가 예, 알겠습니다 그러고 떨어질 줄 알았어?
어머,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린 친구잖아, 친구.
뭐? 이게 꼬리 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꺼지라고?
어, 꼬리치다니. 말이 좀 거칠다, 얘.
뭐? 거칠어? 거친 게 뭔지 보여줄까?
아, 아, 아프잖아. 너무해.
야, 이 정도 가지고 아프냐? 네가 날 아프게 한 거에 비하면 이 정도는 세 발의 피지.
이 손 놔줄래?
따라와. 할 말 있으니까.
나 줘.
이대로는 못 끝내. 얘기 좀 해.
놓으라고, 이 새끼야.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고연정입니다.
고소희, 고소연입니다.
이렇게 명화마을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지만 아직도 시트콤 명화마을이 상영되고 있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모르신다는 것. 어머, 정말? 아쉽다, 얘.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도와주시면 지금보다 많은 분들이 명화마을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누르기, 댓글 달기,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퍼가기. 어머, 하나 빠졌잖아. 자주 가는 커뮤니티에 퍼가기. 이게 중요하단 말이야. <laughs>
앞으로도 저희 세모녀 활약을 기대해 주시고요. 꼭 부탁드려요.
꼭 부탁드려요.
Today, fish day, today, fish day, have a beautiful day. I will escape from fishy boat. 이곳이 나의 바다는 아닐 텐데. I will escape from fishy boat. 이것이 나의 전부는 아닐 텐데. 밤하늘 밝게 빛나는 저 달이 내게 말했죠. 우린 언젠간 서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하지만 굳게 닫혀 있는 너는 내게 말했죠. 뜬구름 잡는 꿈은 이루어질 수 없을 거라고. 반복되고 날 묶어버린 이 공간 속에서 I will escape from fishy boat. 이곳이 나의 바다는 아닐 텐데. I will escape from fishy boat. 이것이 나의 전부는 아닐 텐데. I love that fishy boat. I jump out fishy boat. I love that fishy boat. I will escape from fishy boat. 이곳이 나의 바다는 아닐 텐데. I will escape from fishy boat. 이것이 나의 전부는 아닐 텐데.